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로 23절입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로 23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로 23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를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도 부활할 줄 믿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 인사 나누시죠. 잘 나오셨습니다. 앞뒤 사람 은혜 받읍시다. 주님은 지난 금요일 오후 3시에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마지막 말씀을 하신 후에 운명하셨습니다. 주님을 따른 제자들과 주님을 사랑하던 사람들은 크게 낙심했습니다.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보였습니다. 마치 희망으로 마음이 가득 찼던 풍선에 바람이 빠진 것 같았습니다. 망연자실해서 슬퍼할 사이도 없이 곧 이어질 로마 정권과 유대 집권자들의 박해가 두려움이 엄습했습니다. 주님을 죽기까지 따르겠다고 장담했던 제자들은 절망감과 두려움에 휩싸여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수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흘이 지난 후에 안식일이 지난 첫날, 즉 제8일에 이상한 소문이 들려오고 있었습니다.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가 주님의 시신에 향유를 바르기 위해서 올라갔는데 무덤 문이 열려 있었다는 겁니다. 마리아는 베드로에게 달려가서 주님이 시신이 없어졌다. 주님이 시신이 없어졌다고 그렇게 보고합니다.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도 깜짝 놀라서 가보니까 정말 시신은 없고 다만 무덤에는 주님의 시신을 덮었던 세마포가 놓여 있었고 머리를 쌌던 수건은 따로 딴 곳에 놓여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주변을 둘러보고 너무도 이상하게 생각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근데 막달라 마리아만 남아서 그 무덤가에서 울고서 있다가 무덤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니 주님이 누우셨던 그 자리에 천사 둘이 앉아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마리아는 주님이 어디 계시냐고 물었는데 그때 등 뒤에서 마리아야 하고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돌아보니 주님이 거기 서 계셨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죽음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겁니다. 마리아는 이 사실을 제자들에게 알렸습니다. 제자들은 도무지 그 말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주님을 너무 사랑했던 막달라 마리아가 헛것을 보지 않았느냐, 그런 생각이 든 거죠. 그리고 그날 저녁에 제자들이 모였습니다. 제자들이 모여서 어떻게 유대인들이 자신들을 해치려는 그 생각에서 피해갈까? 어떻게 하면 죄송합니다. 곧 박해가 다가올 텐데 이 박해에서 우리가 빠져나갈 수 있을까? 그걸 상의하고 있었죠. 그리고 유대인들이 자신을 해치러 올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문을 꼭꼭 잠가놨습니다. 그때 주님이 그곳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샬롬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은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샬롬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리고 못 박히셨던 손과 창에 찔렸던 옆구리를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말씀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첫 번째 설교입니다. 첫 번째 설교. 이제 죽음 권세는 끝났습니다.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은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부활신앙으로 살아가는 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말씀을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부활신앙으로 산다는 것, 우리가 흔히들 믿음생활 한다는 건요, 부활신앙으로 살아간다는 거거든요. 부활신앙으로 산다는 것은 어떤 것이냐? 첫째, 순종하는 겁니다. 순종. 어떤 걸 순종하냐면요, 보내시면 가야 합니다. 보내시면 가야 합니다. 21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보내시면 가야 합니다. 보내신다는 것은요, 사명이 주어졌다는 거예요. 우리를 그리스도의 대사로 임명하셨다는 겁니다. 유대인의 핍박이 무서워서 숨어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두려움을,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핍박을 두려워하지 말고, 핍박하고 죽이는 자들 앞에 나가서 이 부활을 전하라, 이 부활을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평강이 있으라는 말씀은 마음의 두려움을 몰아내라, 이 말씀이거든요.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 안에 있는 두려움을 쫓아내라, 이 말씀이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아버지가 당신을 보내셨던 것처럼 우리를 보내신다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부활신앙으로 산다는 것은, 부활신앙에 응답하는 것은 주께서 가라 하시면 가야 합니다. 보내시면 가야 한다는 말씀은 부활의 증거자가 되라는 말씀이죠. 전도하라는 말씀이죠. 승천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주셨던 사명이 있지 않습니까? 마가복음 16장 15절, 너희는 온 천하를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 말씀이 그네들은 그때는 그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알지 못했지 모르지만 이제는 확실하게 부활을 봤으니 부활을 증거하라는 말씀이죠. 또한 가라 그러셨는데 가라시면 어디로 가야 하느냐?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죠. 여러분, 땅끝이 어디입니까? 땅끝. 그때는 그 당시에 그들은 터키가 땅끝이라고 생각해요. 터키가. 네, 터키가 땅끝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때 땅의 끝은 터키였으니까. 그리고 이쪽 끝은 인도라고 생각했어요. 땅끝까지 간다는 것은 인도나 터키까지 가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러나 이 땅끝이란 말은요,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과 만나는 자리가 바로 땅끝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땅끝은 믿지 않는 사람을 만나는 자리가 땅끝이다. 따라서 땅끝으로 간다는 것은 믿지 않는 사람과 어울려 살면서 복음을 증거하라는 말씀이죠. 어느 목사님이 부흥에 인도하려고 여수행 기차를 탔답니다. 먹을 것 한 보따리를 들고 탄 노인네와 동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은 이 틈에 이 노인에게 전도를 좀 해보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대화를 하기 시작했는데 노인은 아들 자랑, 딸 자랑, 줄줄이 자랑을 들여놨습니다. 그때 그 틈을 타서 이 목사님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어르신, 물질의 행복은 잠깐이고 죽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갈 준비는 됐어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 양반이 화를 벌컥 내면서, 아따, 이 양반 예수행이구먼. 그러면서 핀잔을 주면서 또다시 자식 자랑을 늘어놨습니다. 내 아들은 순천에서 변호사를 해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서울에도 대기같은 집이 있는데 왜 갈 곳이 없어? 응? 내가 뭐가 부족하다고 예수를 믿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전도가 중단이 되었습니다. 한참 다시 전도를 해야겠다는 마음으로, 영감님, 인생을 한 번 태어나면 죽는 것은 정한 것이고 그 다음에 심판이 있어요. 예수 믿지 않으면 지옥 갑니다. 그랬더니 이 양반이 아주 화를 더 벌컥 내면서, 이 젊은 양반이 여기가 당신의 예배당인 줄 아시오? 그러면서 그렇게 핀잔을 주고는 소주를 사갖고 와서는 같이 먹자고 권했습니다.
그러더니 그러면서 건강 자랑을 늘어놓으면서 앞으로 자기는 20년 끄떡없이 살 거라고 그렇게 장담을 했습니다. 이제 말이 안 통하자 더 이상 이 양반이랑 얘기해서 덕될 것이 없다고 생각하고는 눈을 감고는 잠드는 눈을 감고 있다가 스스로 잠이 들었습니다. 한참 후에 그 철도 공원이 와서는 옆자리에 있는 노인을 아느냐고 물었습니다. 잘 모르는 분이라고 그랬더니 그 영감님이 술에 취해서 화장실 갔다가 바람 쏘인다고 승강구에 나갔다 떨어져서 죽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구원받을 기회를 주셨는데 그 일은 구원받을 기회를 놓친 겁니다. 하나님은 시간 속에 귀한 기회를 담아두셨어요. 여러분, 고린도후서 6장 2절 말씀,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여러분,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말씀이 올 때가 있어요. 그걸 받아들이면 구원받는 거고 받지 못하면 지옥 가는 거죠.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고 그렇게 권면합니다. 오늘 우리도 부활하신 주님의 대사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가 만나는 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당신은 죽을 준비가 됐습니까? 당신은 하나님 앞에 갈 준비가 됐습니까? 물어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그 말이 좀 듣기는 좀 거북한 말이라 할지라도 그걸 듣고서 돌아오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듣지 못하고 그냥 가는 사람보다는 뭔가 얘기해 줘야 될 거 아닙니까? 죽음 이후에 뭐가 있는지를 모르는 사람에게 죽음 이후에 무엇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여러분, 부활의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죽음에서 일어나신 주님은 내가 보내면 가라, 가라고 말씀하시면서 복음의 증거자가 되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서 우리 주님은 보내시면서 그냥 보내지 아니하시고 두 가지를 주셨어요. 두 가지. 첫째는요, 여러분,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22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제자들을 파송하신다고 말씀하신 후 제자들을 향해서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주시는 이 장면은 마치 하나님이 사람을 흙으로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부어넣어서 사람을 창조하신 것과 유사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숨을 불어넣어 인간을 창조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숨을 내쉰다는 말이 그냥 쓰여 있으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말씀하시고 그들을 향해서 숨을 내쉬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을 받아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숨을 후 하고 내신 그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의 시작입니다. 오늘 여러분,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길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로 지음받은 최초의 사람들이 피조물된 만물에 대해서 책임을 가졌다면 주님으로부터 성령을 받아서 새롭게 창조된 우리들은 영적 세계에 대해서 책임을 갖습니다. 인간을 육으로 만드시고 흙으로 만드시고 그리고 세상에서 너희는 이 만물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게 책임이죠. 마찬가지로 새롭게 창조된 우리에게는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시면서 영적인 세계를 책임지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데 필요한 능력의 출처가 바로 성령이라고 말씀합니다. 복음을 전도하고 증거하는 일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성령이 이 일을 하신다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2장 4절에서 내 말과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한다고 증거합니다. 내 말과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그리고 능력으로 한다고. 내가 지금 하는 게 아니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나 하신다고 말합니다. 주님이 주신 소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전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성령을 받으셔야 합니다. 근데 성령을 받으라 그러니까 어떤 능력을 받거나 도구적인 수단으로 성령을 받는 걸로 오해할 수 있어요. 뭘 주니까 받는 것 같이 그렇게 오해할 수 있죠. 여기서 받으라고 해당되는 헬라어 단어는 라베테입니다. 라베테. 이 말씀은 영접하다는 뜻이에요. 영접. 우리말에 그냥 성령을 받으라고 이렇게 써있는데 원어적 의미는 성령을 영접해라. 성령을 받아들이라 이 말씀이죠. 성령을 받는 것은 무엇을 받는 것이 아니고 인격적으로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모신다는 거예요. 성령님을 모신다는 거예요. 따라서 믿는 자에게 어떠한 역사가 일어난다 해도 그 능력의 원천이 사도들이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인격으로 사도 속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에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실제로 부활하신 후 50일 되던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던 120명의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는데 폭발적으로 임하는 거죠. 그것은 성령이 임하시는데 불같이, 불의 혀가 갈라지는 것 같이, 비둘기가 내려온 것 같이 그들 속에 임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성령이 임하고 나니까 그들이 변화가 일어나죠. 그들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죠. 신앙의 변화가 일어나죠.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이것은 누가 결심해서 되는 일이 아닙니다. 공부를 많이 해서 되는 일도 아닙니다. 오직 영생의 눈이 띄을 때 가능합니다. 성령이 임하자 제자들은 비로소 영생에 대한 확신을 가졌고 그리고 부활의 영광을 보게 된 겁니다.
영생, 천국, 부활, 그 이전에도 수없이 들었던 말들입니다. 그러나 조그만 유혹거리나 시험거리가 생기면 그 하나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은 믿음이 아닌 거죠. 그러나 성령이 임하고 나니까 너무나도 달라졌습니다. 오직 성령의 역사로 영생의 눈이 열려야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살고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구나. 영생이 분명히 있구나. 이런 거죠. 그때 여러분 부활의 영광이 성령의 역사로 분명히 해져야지 비로소 죽음에 대한 공포가 사라진 거예요. 오늘 여러분 성령이 임하시면 죽고 사는 문제는 나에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거는 그냥 과정일 뿐이야. 다 남들이 거쳐가는 과정일 뿐이에요. 근데 그 과정 후에 아무것도 없이 지옥 가는 과정이 있고 여러분 예수 믿어서 천국 가는 과정이 있다는 거예요. 그 천국 가는 과정을 누가 먼저 보여주셨냐? 예수께서 부활하심으로 보여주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령, 성령이 임하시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예수, 생명을 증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내 안에 생명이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생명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내가 죽지 아니하고 사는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 생명을 드러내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불이 내 속에 있는데 그 불을 어떻게 감출 수 있겠어요? 여러분, 어떻게 감출 수 있겠어요? 내 안에 불이 있는데 그 불을 드러내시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하시는데 이런 거, 나는 언제 성령이 임하나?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여러분, 성령은 어떤 사람은 폭발적으로 임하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은 조용하게 가슴을 뜨고 말씀을 들을 때 저 말씀이 나를 향한 말씀이구나, 저 말씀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구나 느껴질 때 성령의 만지심이거든요. 그 만지심을 의지하시고 성령을 인격적으로 영접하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그냥 가라고 하시지 않고 뭐 하냐면 축복하라고 그랬어요. 축복. 여러분, 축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전도로 보내시면서 놀라운 약속을 하셨어요. 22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이 얼마나 놀라운 약속입니까? 제자들에게 그저 전도하러 나가라, 나의 부활을 전하라, 그렇게만 말씀하지 않고 너희들이 이제 나가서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함을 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들의 죄가 그대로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성령께서 제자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시겠다고 말씀하는 거죠. 성령을 주시니까 그들이 그렇게 사역하는 겁니다. 이 권세가 보통 권세입니까? 사람은 죄와 저주에서 건져낼 그런 권세를 주신 거예요. 저 사람이 죽어가는 사람을 건져낼 수 있는 권세를 준 거예요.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낼 수 있는 거는요, 사람의 힘으로 가능하지만 영적으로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권세가 우리에게 있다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것은 제자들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그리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럼 뭘 도구로? 나를 도구로 그리신다. 그러나 분명히 나갈 것은 여러분, 제자들이 나가서 십자가와 부활을 복음을 전하면 사람들이 죄와 저주에서 구원받아서 지옥 갈 자가 천국 백성으로 변화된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나가서 예수의 부활을 전한 것은 단순히 놀라운 일을, 우리가 놀라운 일을 경험했습니다. 죽었던 예수가 살아났어요 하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전한 것은 단순히 예수의 부활하셨다는 역사적인 사실, 그 사실을 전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전한 부활의 메시지는 사실은 전도의 메시지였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성경의 약속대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40일 동안 제자들을 만나신 후에 승천하셨지만 약속대로 성령님이 다시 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는 더 이상 죄 가운데 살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복음을 믿어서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에게 성령이 임할 것입니다. 이것은요, 바로 베드로가 했던 메시지입니다. 베드로가 예루살렘에서 했던 메시지는 그 메시지였어요. 그 메시지를 들은 사람들이 3,000명, 5,000명 여러분 구원받은 겁니다. 여러분에게도 이 놀라운 권세가 있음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육신의 병을 고치는 일도 말할 수 없는 보람이죠. 경제적인 궁핍에서 먹을 것을 나눠주는 일도 말할 수 없는 기쁨이죠. 죽어가는 사람에게 죽음을 유도하는 호스피스 사역도 굉장한 보람된 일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떤 죄도 사해주고 영원한 지옥 갈 자를 천국 백성 되게 하는 것이야말로 어떻겠습니까? 엄청난 축복이죠. 여러분, 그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 권세가 여러분에게 있다는 겁니다. 내가 한 사람의 죄를 사하면 그 사람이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갈 수 있는 권세를 받는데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는 열망 하나를 가지고 뛰쳐나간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던 겁니다. 그들에게 이제 사람의 죄를 사는 권세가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나가서 이제 사람들의 죄를 전하는 그 권세를 전하고 있는 거죠. 예수의 십자가의 부활의 복음을 전하자 여러분, 누구든지 그 사실을 믿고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는 구원 백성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죽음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지는 거예요. 말을 듣고서 그 말을 믿어지면, 근데 이건요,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믿어지게 되는 거예요. 아니, 어떤 사람 얘기를 듣는데 그게 믿어져. 여러분, 사기꾼 얘기가 믿어지면 그건 사기를 당하는 거야. 그죠?
어떤 사람은 똑같은 말 듣고도 아, 이거 무슨 사이야 이런데 어떤 사람은 거기 쏙 빠져. 특별히 할머니들 저기 저 관광 가가지고 막 뭐 사는 거 전부 다 가가지고 갈 때는 공짜로 가는 줄 알고 갔더니 나올 때는 돈 다 털리고 나오잖아요. 여러분, 그게 아니야. 예수를 믿는다는 거는 예수의 말씀을 듣는 순간 그 말씀이 믿어지는 거예요. 믿어지는 사람은 구원받은 백성이 되는 거죠. 그를 믿어지게 하는 성령님이 갑자기 하늘에서 나타나서 하신 게 아니고 나를 통해서, 나를 사명자로 보내셔서 내 입술을 통해서 그 말씀을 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것이 부활의 신앙입니다. 성령님께서 행하시는 일의 도구가 되는 거죠. 성령이 하시는 그 일에 내가 쓰임을 받는 거죠. 이게 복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는 구원 백성으로 산다는 것, 부활신앙으로 산다는 것은 성령님의 도구 되는 사람, 성령님이 하시는 일을 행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겁니다. 18세기 후반에서 19세기 초반까지 영국의 복음주의 부흥운동을 이끌었던 찰스 시몬이라는 그런 유명한 목사님이 계십니다. 엄청난 반대 속에서도 캠브리지 대학 내 성삼위 교회 강단에서 성경 말씀을 되찾아 놓았다는 평가를 받는 분입니다. 근데 어느 날 그는 일기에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오늘 대학 내에서 많은 불평과 경멸의 목표가 되어버린 나는 많은 논쟁으로 인해서 상처를 받은 나머지 조그만 신약 성경 책을 손에 들고서 앞만 보고 걷고 있었다. 나는 하나님께서 말씀 하나로서 위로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기도하고 있었다. 그러다가 성경을 펼쳤더니 바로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이 시골로 오는 것을 잡아 그에게 십자가를 지어 예수를 쫓게 하더라 하는 그런 구절을 보게 되었다. 시몬은 바로 나의 이름 시몬과 같은 것이었다. 이 말씀이 내게 꼭 필요한 말씀이었다. 예수와 함께 십자가를 지다니 얼마나 큰 특권인가. 시몬이, 바로 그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었구나. 예수 십자가를 졌구나. 나는 그것으로 충분했다. 기뻐서 펄쩍펄쩍 뛰면서 주님, 십자가를 내게 지어주옵소서. 십자가를 내게 지어주옵소서. 제가 어려워하시는 그 십자가를 제가 지겠습니다. 그렇게 소리를 질렀다. 이때부터 핍박은 더 이상 나의 이마에 둘려진 영광의 면류관이 되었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니 이름 시몬이라는 이름이 그 똑같은 거 그걸 봤다고 거기서 저게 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게 뭐냐? 레마죠. 성경의 말씀 가운데 어느 한 말씀이 나를 찌르는 말씀, 아, 저건 내 말씀이구나, 나를 향한 말씀이구나, 이걸 깨닫게 되는 게 그게 바로 성령의 만지심이죠. 여러분, 오늘 성령의 만지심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부활신앙은 성경대로 부활에 대한 말씀을 믿는 자에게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생기는 축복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마귀의 세력이 우리를 무섭게 합니다. 병마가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그러나 부활신앙을 가지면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믿는다면 나도 부활할 것이다. 나도 주님이 부활하신 그 부활에 동참하실 것이다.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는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음을 증거해야 합니다. 지옥과 천국이 있음을 분명히 말해야 합니다. 우리가 입으로 증거할 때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 능력을 드러내실 겁니다. 그리고 나는 입으로 예수를 증거하고 성령님은 그 말씀을 듣는 자를 감동시키십니다. 그럴 때 우리의 형제가 지옥에서 건져지는 축복의 권세가 드러나고 우리의 삶이 복된 삶, 칭찬받는 삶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부활의 신앙을 가지셔야 합니다. 주님이 보내시면 가야 합니다. 주님이 보내시면 가야 합니다. 가되 언제 가냐? 때를 얻든지 못든지 죄사함과 부활을 증거해야 합니다. 그 증거할 때 성령님을 의지하고 오신 성령님을 의지하고 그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축복하는 우리의 입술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 성령님과 축복, 그것이 오늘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선물입니다. 오늘 이 선물을 가지고 돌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은 죽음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을 믿으면 더 이상 죽음 권세에 눌려 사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겁니다. 오늘 저희가 주님의 생명의 피조물 된 자로서 주님이 보내시면 가는 힘을 주시옵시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주님께서 오셔서 저희 안에 주인 되어 주신다 하셨사오니 성령님을 영접하게 하시고 그 성령님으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의 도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